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갤럭시탭 에스 세븐 에프이의 새로운 케이스 protecting 전자에서 정품으로 나온 제품이고요. 어, 삼성 갤럭시탭 에스 세븐 시리즈에서는 없었던 모델입니다. s seven fe 출시와 맞춰서 함께 나온 모델인데요. 같이 함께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 면을 이제 뜯으면요, 이렇게 케이스가 나옵니다. 케이스가 나오고 케이스 가운데에는 사용설명서가 들어있고요. 요 이제 종이 상자를 빼면은 이제 protective 케이스가 나옵니다. 굉장히 견고하고요. 어, 태블릿을 꼈을 때 이 태블릿이 굉장히 좀 튼튼하게 지켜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조금, 어, 무게는 조금 있어 보이는데요. 일단 한번 장착을 해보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이 카메라가 있는 쪽이 이 케이스 카메라 부분에 맞도록 이렇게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조금 타이트하게 케이스를 껴야 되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네요. 예, 낄 때는 한쪽 면을 먼저 두 모서리를 끼워준 다음에 그리고 나머지를 끼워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네 모서리가 다 나오게 되고요. 일단 장착은 완료되었습니다. 어, 그립감 괜찮네요. 이게 지금 고무 느낌, 약간 실리콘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그립감 괜찮고, 어, 뒷모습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이제 하이라이트죠. S펜 어떻게 수납할 것인가. 여기 S펜 수납하는 공간이 있습니다. 갤럭시탭 에스 세븐 플러스 때는 이제 쿼드 스피커여서 커-, 스피커가 한쪽 면에 두 개가 있었지만 이 갤럭시탭 에스 세븐 에프이에서는 한쪽에만 스피커가 있고 나머지도 한쪽에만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이 스피커가 없는 부분은 S펜을 수납할 수 있게, 어, 케이스를 만들어 놓았습니다. 다만 여기 마이크가 하나 있는데요. 이 마이크를 S펜 수납 시에 좀 가릴 수 있다는 그런, 어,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뭐 마이크 사용을 많이 안 할 것 같아서 저는 이 케이스 되게 만족스럽게 생각하고요. 그럼 이제 S펜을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S펜은 이제 고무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끼워 넣으시면 돼요. 예, 끼워 넣으시면 되고, 이 S펜에 맞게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다는 점. 그래서 이 S펜을 끼운 모습이고요. 케이스의 그 스피커에 전혀 간섭이 없다는 점. 꺼낼 때는 여기 이제 케이스, 어, 뚫린 부분이 있어요. 여기로 이제 손가락을 넣어서 이 꺼낼 수 있다는 점인데, 이렇게 여기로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꺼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다시 낄 때는 이렇게 모양을 맞춰서 끼시고, 여기서 이제 펜을 꺼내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예, 또 이 케이스 장점이 있습니다. 어, 거치가 된다는 거죠. protective 케이스의 가장 큰 장점. 이게 예전에 갤럭시탭 에스 세븐 시리즈 그 키보드 커버에서 있었던 그런 느낌의 스탠딩 커버죠.
요거를 이렇게 쫙 각도를 조정할 수 있다는 점. 각도 보시면 요 정도까지 지금 각도가 조정이 되고요. 어, 이 정도 낮췄을 때는 조금 높게 볼 수 있고, 좀 낮춰서 보고 싶다 하면 이 정도로 이렇게 돼서, 어, 영상을 시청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울 수 있죠. 예, 각도 조절 가능하죠. 여기서 뭐 각도를 조금 높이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높여서 볼 수 있다는 점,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이거의 또 장점, 필기 아니겠습니까? 필기할 때 또 이렇게 틸팅이 되어 있을 경우엔, 어, 또 필기하기에 굉장히 좋겠죠. 예, 그럼 필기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먼저 각도는 요 정도 돼 있고, 뭐 최대로 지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눌리는 느낌은 크게 없고요. 뭐 살짝 힘을 주면 누르면은 조금 움직이긴 하겠지만, 어, 일단 필기를 한다는 가정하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굉장히 지지가 잘 되는 모습이고요. 어, 지지도 잘 될 뿐더러 이렇게 흔들림이 크지 않기 때문에 필기할 때도 이 정도 각도를 준 상태에서 필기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거꾸로 사용도 가능하고요. 충분히 가능하고, 예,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제 다 접고, 어, 그냥 케이스처럼 쓸 수 있다는 점 하기 때문에 이제 갤럭시탭 에스 세븐 에프이 뭐 북커버는 좀 달랑달랑 되는 게 싫다, 어, 좀 나는 튼튼한 걸 찾으면서 S펜을 거치할 수 있는 케이스를 찾고 있다 한다면 이 갤럭시탭 에스 세븐 에프이 어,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케이스입니다. 뭐 여기에 이제 이 케이스의 각도를 줘서 이 화면을 세우고 이 앞에다가 북커버 쓰듯이 이제 삼성 트리오 오백 키보드 쓰는 거죠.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제목란 뭐 쓴다든지 할 때, 어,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. 네. 예, 이 정도로 사용성이 높다는 점 알아봤고, 이제 단점 알아봐야겠죠? 당연히 무게입니다. 일단 키보드를 따로 갖고 다니는 것 자체가 일단 무게가 나가고요. 그리고 이 키보드, 이 케이스, protective 케이스의 무게 부분이 좀 아쉽죠. 아무래도 일단 북커버랑 태블릿을 사용했을 때는, 어, 팔백육십육 그램 정도 됩니다.
팔백육십육 그램 정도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던 갤럭시탭 에스 세븐의 어, 뭔가 이 무게에 대한 휴대성 이런 게 protective로 가면 얼마나 늘어나느냐, 이게 지금 문제잖아요. 얼마나 늘어나냐면 구백칠십팔 그램으로 늘어납니다. 이게 지금 갤럭시탭 에스 세븐 에프이까지 끼고 나서 나온 무게이기 때문에 거의 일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무게라는 점을 아실 수 있습니다. 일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무게를 감당할 것이냐, 아니면 나는 조금이라도 백 킬로그램라도 좀 적게 가져가고 싶다, 휴대성을 좀 더 강조하고 싶다 하면은 갤럭시탭 에스 세븐 에프이는 북커버와 함께 사용하시는 게 맞다고 보고요. 어, 무게 상관없다. 나는 이 튼튼한 태블릿을 보호하고 S펜 수납할 수 있고 요거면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갤럭시탭 에스 세븐 에프이 프로텍티브 케이스 추천드리고요. 가장 큰 장점이죠. 뒤에 스탠딩 할 수 있다는 그런 거치 기능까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